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 주 위에 최선 다해 승리 얻으라. 내 죄를 물리치고 상 주심 바라며 승리 얻으라 너 주의 자녀.
친구들 안녕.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왕이신 하나님이시여, 내가 주님을 높이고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찬양, 찬양하렵니다. 내가 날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어제까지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읽었던 책은 성경 제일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이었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던 진짜 왕의 이야기는 시편 말씀에도 나오고 있어요. 시편 말씀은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던 다윗 왕이 기록한 시가 많이 적혀 있는데요. 그 다윗 왕이 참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고백은 그러네요. 이 하나님만을 내가 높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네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높이며 살겠나요? 하나님 아버지, 저도 하나님만을 높이며 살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읽었어요. 내일 이 시간에도 만나요. 안녕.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 이름 예수. 천사도 목자도 박사들도 엎드려 경배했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경배해요.